어, 호치민, 예, 호치민 국-, 국제선 공항에서 왼쪽으로 조금 걸어오면은 이게 국내선, 국내선입니다. 국내선. 국내선은 내가 처음 와보는데, 북곡에서 하노이 뭐, 어, 그 다음에 하노이에서 하이퐁 가봤어도 호치민에서 가는 거는 국내선 처음 타봅니다. 이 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국내선이니까 두 시간 전에 오면 됩니다. 국제선은 세 시간 전에 도착해야 되고 공항에. 일단 이렇게 생겼네요. 이 층에, 이 층에 가봐야 되겠네. 이 층에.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신부집 빈농 가서 호치민에서 결혼 일정은 잡았고 한 두 달 후에 다시 와야 되고, 일단은 저는 여행 영상 촬영 때문에 북쪽으로 가야 됩니다. 여행은 북쪽이 최고입니다. 북쪽. 소수민족 고산지대 마을 같은데 이런 데가 최고입니다.
Cô là đi uh,
어, 이 층 안 가고 일 층에서 바로 하네. 일단 진짜 어, 하노이 비엣젯
Check outside, go straight D six. Outside, go straight D six next.
이 층, 이 층, 일 층, 일 층.
D six.
어, 여기, 여기.
Outside, go straight D six.
여기 옆에, 옆에, 옆에. 오케이. 잠깐만. 다시 아까 왔던 대로 가랍니다. 같은 일 층인데, 어, 여기는 이 층이 없나? 아, 이 층이 없네요. 이 층이 없어. 아까 택시 내렸던 데 그쪽이 맞는데, 아, 여기는 이 층이 없고, 입국장, 출국장이 일 층에 같이 있네. 야, 역시 국내에서는 한가하네.
뭐야 이게? 아, 호치민 시내에서 택시로 오면은 저쪽에서 이렇게 오면은 첫 번째 에이 공오 일로 들어가면은 비엣젯, 비엣젯 국내선 탈 수 있는 그런 카운터가 있네요. 어, 여기였구나. 싸구리, 싸구리 항공사는 항상 한쪽으로 쳐져 있네. 비엣젯, 비엣젯. 여기 모양인데. 비엣젯, 베트남 전 노선 all 체크인 여기서 다 한답니다. 베트남 가는 거는 비엣젯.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 베트남 전지에 다 여기서 체크인 할 수 있답니다. 처음 와보니까 뭐 알 수가 있네. 호치민 국내선에 들어왔습니다. 열두 시 오십 분 비행기로 하노이로 갑니다. 신랑 신부는 남은 돈 주고 신랑은 내일 갑니다. 내일 인천공항으로. 지금 벤탄시장 환전하러 갔습니다. 오늘하고 내일 오전까지 어, 밥 먹고 쓸 돈, 숙박비는 내가 모두 지불하고 왔습니다. 호치민 국내선은 처음 와봅니다. 사십 분 남았네. 야, 베트남도 얼마나 살기 좋아졌으면 이렇게 국내선 다니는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까? 이야, 요거는 입국장, 출국장이 같은 일 층에 있네요. 비엣젯은 맨 오른쪽.
저기 중간쯤 십구 번 게이트에서 열두 시 오십 분 출발입니다. 기내, 기내 체크인은 삼십 분 전에 열두 시 이십 분에 시작합니다. 먼로 사이공. 공항 내에서는 비싼데 아까 시내에서 커피 한 개 사올 건데 여기서는 비싼데 초코파이, 과일, 백미구이, 백미구이, 카페 베트남 오만 동. 와, 엄청 비싸네. 삼천 원, 삼천 원. 시내는 천 원 하는데. 카페 써다 달달한 거 내가 좋아하는 오만 오천 동. 이것도 삼천 원이 넘어가네. 에스프레소 육만 오천 동. 사천 원이 넘어가네. 라떼도 육만 오천 동. 사천 원이 넘어가네.
Giá đi. Bánh mì chả lụa đúng không? Đúng không bà?
오렌지 육만 오천 동까지 다네. 와,
Bánh mì chả lụa đúng không? Bánh mì Sài Gòn.
사천 원. 사천 원 넘는 건 시내에서는 엄청나게 싼데 비싸네, 확실히.
Không. Lấy chưa?
오, 내가 좋아하는 새우, 돼지고기,
Chị ơi. Lấy em ba cái bánh mì que đi.
닭고기, 꼬지, 계란. 어, 이거 괜찮은데, 씨. 이거 얼마 하지? 비쌀 건데. 아, 내리자, 내리자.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이제 하노이 가는 배째시네, 배째.
하노이 갑니다. 열두 시 오십 분 비행기입니다. 비엣젯 십만 원 편도. 베트남 항공, 베트남 에어라인 비엔에이 육오사. 여기 앞에요, 뒤에요? 시트. 아, 아. 잠깐만. 저쪽이 국제선이고, 저기 보이는 게 국제선이고, 여기는 국내선입니다. 한국의 한여름 날씨보다 조금 시원하네요. 한국의 한 칠월달? 그 정도 날씨 삼십이 도 정도. 뒤쪽으로 탔습니다. 뒤쪽으로. 좌석이 뒷번호라, 좌석이. 뒷번호, 뒷번호. 네. 뒷번호. 일부러 마지막에 탔습니다. 삼 일 디. 삼 일 디가 어디?